우와, 오, 이거 사이즈 좋다. 와, 잠깐만. 아니, 망상어인가? 볼락인가? 힘이 왜 이래?
어.
우와, 이거 왜 이래 커? 뭘 감아서 그런가? 이야, 사이즈 좋다. 안녕하세요, 대리만족낚시티비의 이대리입니다. 아, 오늘은 영덕으로 볼락 낚시를 나와봤는데요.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낚시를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젓볼락이라도 손맛을 보고자 내항 쪽에 어, 가로등이 뒤쪽 편에 켜진 곳에 자리를 잡았는데요. 천천히 폴링시켜서 젓볼이라도 손맛을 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캐스팅볼 거의 slow sinking에서 floating 사이 정도로 세팅했고요. 아주 가벼운 지그 헤드에 또 한 팔 호 정도 되는 거 달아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 캐스팅 후에 텐션을 주고 조금 천천히 가라앉혀 볼게요. 바로 입질이 오네요. 야, 요만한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입질이 미스가 나죠. 요만한 것들. 조금 더 빠르게 가라앉히기 위해서 와셔를 한 장 더 추가했습니다. 이제 캐스팅볼이 slow sinking 타입이 됐네요. 히트. 날아온다, 날아와. 볼락이 날아온다, 날아와. 귀요미 젓볼락들. 어, 지금 패턴이 보니까 이렇게 착수하다가 제가 릴링을 하면 이렇게 대각선 위로 떠오릅니다. 그때 스테이를 주면 가라앉는데 그 가라앉을 때 입질이 계속 들어오네요. 지금 카운트 한 이십 초 정도 주고 조금씩 감아주다가 스테이, 감아주다가 스테이, 히트. 오야, 쬐까는 애들이 탈탈탈탈 거리네. 애기들은 그냥 올라오기 전에 빠져주는 게 오히려 더 고마운 것 같아요.
히트라. 어, 일로와. 어, 그래, 알았어. 어, 얘는 아까 놈보다 조금 더 크다. 조금. 조금 더 크네, 조금. 일부러 드랙 풀어놓고 재미나게 하고 있어요. 여기는 초보자들이 오면 굉장히 좋은 포인트 같아요. 볼락 패턴 훈련도 되고, 어, 저폴이지만 볼락 손맛도 많이 볼 수 있고요. 입질이 막 끊임없이 들어오네요. 오, 저 볼락들. 조금 더 크다. 캐스팅 한 번에 한 마리씩. 어, 조금 밑에 가라앉으면 조금 사이즈 괜찮은 애들이 나올 것 같은데 캐스팅볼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지그 헤드로. 조금 무거운 삼 그램짜리 지그 헤드입니다. 와, 내항인데 생각보다 수심이 꽤 나오네요. 이 와중에 큰 사이즈가 섞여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십 초 천천히 릴링 하다가 스테이 한번 주고, 다시 릴링 하다가 스테이 한번 주고, 무한 반복이에요. 되게 간단해요. 내항에서 볼락 낚시할 때는 딱히 뭐 기술이 필요 없다. 히트! 오! 짜잔! 확실히 내항이다 보니까 이런 귀여운 사이즈들이 나와주네요. 신기하네. 십 초에서만 입질이 들어오네. 아, 재밌어. 아우, 좋아. 애기들이더라도 너무 좋아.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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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히트! 화화, 와우. 오늘의 히트 카운트는 십 초가 확실한 듯 합니다. 초보조사 여러분들도 카운트만 잘 세면 잡을 수 있어요. 오, falling bite. Falling bite. 오, 얘는 사이즈 좋아. 아닌가? 왜 갑자기 힘없이 딸려? 스타트만 좋은 거였나? 어, 아니네. 아까보다 낫네, 사이즈가. 주디를 벌리시오. 자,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야, falling bite도 들어오고. 십 초 카운트 세니까 거의 뭐 무조건 입질 들어오네. 사이드로 한번 던져볼까?
히트! 와, 오우, 야, 왜 이렇게 파고들어? 몰인가? 아니네. 오우, 사이즈 괜춘. 야, 십 초, 십 초. 오늘은 무조건 십 초, 십 초. <laughs> 우와. 오, 이거 사이즈 좋다. 와, 잠깐만. 아니, 망상어인가? 볼락인가? 힘이 왜 이래? 우와, 왜 이렇게 커? 뭘 감아서 그런가? 이야, 사이즈 좋다. 와, 막 쭉쭉 박는 힘이 막 놀라서 드랙 잠궜네. 씨, 놀다가. 야, 마법의 십 초입니다. 십 초. 딱 이십, 이십 되겠다, 딱. 야, 훌륭하죠? 제 구독자님들도 어, 카운트 세는 법을 꼭 익히셔서 열심히 한번 잡아보세요. 낚시가 굉장히 쉬워질 거예요. 보니까 내항에 밑에 몰이 좀 많이 피어 있는데 그 몰 틈새 틈새에 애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야, 몰 사이에 박혀 있는 거 뽑아먹는 재미가 있네. 십 초 때 입질이 뜸해졌네. 그러면 다시 십오 초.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나오니까 잠잠하네요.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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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막 두두두두두두두 한다. 입질 입질 히트. 아하, 좋아. 지금 굉장히 수심 밑에서 입질이 들어오네요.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이상 카운트만 딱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역시 볼락은 편안한 내항이 짱이요. 얼씨구 스케이트를 타. 자, 잘 가라. 아, 내항 낚시 너무 재밌어. <laughs> 갑자기 큰 애들이 빠지고 작은 애들이 들어온 것 같아. 아, 이런 애들 관심 없는데. 히트. Come on. 갑자기 입질이 뜸해졌네요. 마지막 캐스팅. 아, 진짜 마지막 캐스팅. 진짜 진짜 마지막 캐스팅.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 날씨가 추워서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잔손맛도 보고 사이즈 꽤 괜찮은 애도 나와줬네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